여기서 네가 가장 막히는 부분이 요 단어일 거야 지금, 그치?
네.
자, 이 절대값이라는 단어는 결국 기호로 쓰면은 요렇게 짝대기 두 개야. 요 안에 숫자가 들어가면 돼. 알겠니?
아, 네.
근데 이 절대값은 뭐가 되냐면 네가 일반적으로 편하게 생각하려면 거리라고 생각해.
네.
자, 이렇게 있어보자. 여기가 지금 만약에 0이 있다 그러자. 그치?
네.
네가 딱 해서 오른쪽으로 발걸음을 한 걸음 옮겨.
네.
그럼 플러스 1이라 얘기하지. 그러니까 1만큼 이동시켰다 하지.
네. 네.
다르게 하면 1m만큼 갔다 하자. 오른쪽으로.
네.
그러면 1m를 그냥, 그치?
네.
그럼 이제 발을 왼쪽으로 옮겨.
네.
이쪽으로 가면은 네가 만약에 2m를 갔다 하자.
네.
그럼 마이너스 2m를 하니? 아니면 그냥 2m를 하니?
그냥 2m로.
그치? 그거야 그냥. 그러니까 사실적으로는 여기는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가 될 거 아니야. 원래 수직선으로 나타내면.
네. 네.
하지만 거리를 뜻한다고.
아,
절대값은. 그래서 얘는 그냥 전부 다 플러스로 싹 다 바꿔버리면 되는 거야.
아,
얘는 무슨 얘기야? 아, 왼쪽으로 마이너스 2.1m만큼 갔다.
아, 예.
근데 그냥 우리는 2.1m만큼 갔다 얘기하는 거야 그냥.
네.
얘는 3분의 4, 그냥 3분의 10만큼 갔다 거리가.
왼쪽으로 마이너스 3분의, 네.
얘는 그냥 1만큼 갔다.
네.
얘는 2분의 1만큼 갔다. 얘는 그냥 6분의 1만큼 갔다.
네.
다 플러스로 다 바꾸면 된다. 거리는 다 플러스 개념이잖아.
아,
자, 너네 집이 여기 있어.
네.
학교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학원이 있어.
네.
이쪽이. 알겠니?
네.
학원이 있어. 자, 그러면 여기로 가면은 네가 만약에 50m고 여기로 가면 40m야.
네. 네.
그러면 집과 학교까지 거리는 얼마입니까? 물어보면 너는 50m로 얘기할 거야.
네.
집과 학원까지 거리는 얼마입니까? 물어보면 너는 40m로 얘기할 거야.
네.
근데 수직선 나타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집을 0으로 잡으면 1, 2, 3, 4, 5면은 학교까지는 5라 생각하면 되는 거고, 수직선 나타내면 학원까지는 마이너스 4까지 되겠지.
네. 네.
위치가 있겠지.
네.
하지만 거리로 물어보면 그냥 4입니다. 맞습니까?
네.
거리면 그냥 5입니다. 이지, 그치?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개념을 전부 다 플러스 개념으로 싹 다 바꿔버리는 거야.
아,
그래서 뭐라고? 절대값은 뭐로 생각하면 된다고?
거리.
거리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자 봅시다. 얘를 전부 다 지우고 얘를 전부 다 마이너스로 뭘로 바꾸자고? 플러스로 바꿔보자고.
플러스.
그러면 그냥 2.1 쓰면 되고 3분의 10 되면 되고 1 되면 되고 2분의 1 되면 6분의 1 되면 되겠지.
응.
근데 얘 지금 뭐가 돼 있어? 얘 3분의 10을 소수로 바꿀 수는 없잖아, 솔직히 까고 있어.
그쵸.
그럼 얘를 분수로 바꾸는 게 더 편하겠지.
네. 네.
그럼 얘는 10분의 21이야.
네.
맞습니까? 자, 그러면 이렇게 돼 있으면 분모가 다 틀려.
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준다 그랬지?
통분.
그치. 통분하면 반드시 최대 공배, 최소 공배수야 아니면 최대 공약수야?
통분할 때요?
어.
그, 통분할 때는 그 최소 공분수 아니에요?
그치. 최소 공배수가 되겠지. 자, 그러면 얘를 다 나눠보자고. 그럼 나눌 수 있는 숫자가 뭐가 보여?
어, 몇 개, 세 개 이상 해야 돼요? 아니, 아니요.
아니, 뭐 상관없어. 응.
두 개 해도 돼요? 어,
우선 근데 가장 많은 것부터 먼저 해주는 게 좋겠지.
2로
그치. 2로 먼저 하면은 1, 3.
3, 3, 5.
그치. 또.
3, 5, 아니, 아니.
그치.
3으로, 3으로.
1, 1, 1, 5.
1, 1, 5.
이제 더 이상 할 게 있어 없어?
없죠.
싹 다 곱해. 이런 식으로.
네.
그러면 결국 뭐가 되겠어? 6, 그 30.
30이요.
그럼 30이 최소 공배수가 되는 거야.
네.
이해가십니까?
네.
자, 그럼 얘를 다시 30으로 바꿔보자고. 전부 다. 그러면 얘는 30이어서 곱하기 얼마 들어갔어?
3이요.
그럼 분자도 똑같이 어떻게 돼야 돼?
3 곱하니까 63이요.
얘는 그러면 30 한 다음에
네, 그 3, 얘는 10 곱했으니까 100이요.
그치, 100이 됐고 얘는 30분의?
3. 아, 1, 1.
아니지. 30분에 뭐 해야지 1이 나오는 거야. 1이 되려면 분자 분모가 어떻게 돼야 돼?
아, 똑같아요.
똑같아야지.
30.
그치, 1해야지. 약분되면 1이 되는 거잖아.
네, 네, 네,
얘는 30분의 한 뭐가 되는 거야? 자, 쉽게 설명해 줄게. 1이지.
네, 네, 3, 네,
내가 30 바꿨어. 곱하기 얼마 했어? 30 했잖아. 그럼 분자도 똑같이 뭐야? 30 해주는 거지.
네.
그럼 얘는 뭐가 되겠어? 분자가.
15,
그치, 15. 얘는 30분의?
5.
그치, 5가 되지. 누가 제일 크니?
30분의 100이요. 그러니까 3분의 10.
그렇지. 이놈이 1등이 돼버리겠지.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 가장 작은 수는 뭐가 되겠니?
30분의 5요. 그러니까 6분의 1.
그러니까, 그치. 얘가 A가 되는 거고, 얘가 B가 되는 거지.
아,
자, 그럼 A-B를 구해보자. 그럼 마이너스 3분의 10, 마이너스 6분의 1 나와, 안 나와? 이 마이너스가 여기 마이너스야.
나와요.
알겠니?
네, 네.
자, 그러면 또 어떻게 줘야 돼? 얘는 또 통분해 줘야 돼.
통분, 네,
그러면 같은 부호니까 둘 다 마이너스지.
네,
같은 부호일 땐 두 수를 어떻게 하라고? 더하라고.
네.
응. 그럼 얘는 6분의 하니까 얘는 뭐가 되겠어? 3 곱하기 얼마에서 6이 나왔어?
2,
그럼 분자도 똑같이 해주라고.
20이요.
그러면 가로 헷갈리면, 자, 그럼 마이너스 6분의 1. 그럼 답은 뭐가 되는 거지? 마이너스 6분의 뭐가 되지?
빼는 거죠.
빼기 빼기니까.
9, 19.
어? 아니, 같은 부호일 때는 더 한다니까?
네.
뺄셈일 때는? 그럼 6분의,
아, 그럼 21이, 어,
그치, 21이 나와야 된다고. 다른 부호일 때 빼는 거야.
네.
반드시 알아두고. 답이 끝이 아니야. 또 뭐가 있어?
어떻게 해줘야 돼? 1 쓰면 당연히 틀리겠지. 중학생은.
어.
어떻게 해줘야 돼? 마무리.
그거 해야 된다고, 약분? 해야 된다고요.
그렇지, 약분. 뭐로 약분돼? 어떤 숫자로?
3으로요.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그렇지.
2, 7.
이게 최종 답이 됩니다.
네.
알겠습니까?
네.